네오셰트 구리, 직역은 구리, 의역은 놋, 오바제르 철이며 굴람 마시히팀 파멸시키는 자들 그들 모두가 속성이 뭐라는 거예요? 구리고 철이고 이렇다는 거야. 그러니까 별일을 하나님이 보내도 깜짝하지 않고 그대로 생활, 아스다롯 만나고 바알 만나고 그냥 돌아다니는 거야. 아스다롯 바알은 자기 사상이에요. 요즘에는. 누가 예수 믿는 사람이 절에 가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게 아니니까 지금 예배 드리는 사람들이 착각하는 거야. 나는 바알을 안 섬기고 아스다롯을 안 섬긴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진짜로 목회자들도 마찬가지 하나님 뜻이 않으면 다 버리고 가야 되잖아요. 에? 안 버려. 안 버려요. 다 바알과 아스다롯이 다 들어와서 그 당시에 제사장들한테 다 들어온 것처럼 대제사장들한테 다 들어간 것처럼, 그러니까 분별력이 없는 거야. 자기가 의와 진리를 정해놓아. 아포칼립토란 말은, 계시란 말은 다양성이 있어요. 저 사람 저런다고 이단이 아니고 이 사람 이런다고 이단이 아니고, 에? 형형색색의 다양성 있는 걸 주세요.